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8편, 시편 5편이죠. 5편 4절부터 12절 말씀, 주께 피하라 는 제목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을 한번 먼저 주목하고자 합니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익숙한 말이 있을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그대로 기록된 구절은 아니지만 그냥 널리 교회 안에 퍼져온 말 중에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말인데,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 말은 우리에게 합당합니다. 성경에 합한 말이에요. 누가 만들었는지 전 지금 모르거든요. 찾아보면 나오려나요? 근데 합한 말이에요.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오직 사랑의 율법이죠. 율법은 사랑의 율법이에요. 사랑의 율법의 준행자일 뿐인 우리는 어떤 사람이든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죄는 미워하죠. 죄는 미워하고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사랑해야 돼요. 그렇죠? 그게 사람에게 주어진 명령이에요. 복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의로운 왕이세요. 죄인을 미워하시고 정의롭게 심판하실 그 권세가 하나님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그걸 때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어떤 게 죄는 미워하되 사람 미워하지 말라는 것을 하나님께 적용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사람에 대한 진노를 품지 않으시는 분인 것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는 미워하고 사람은 사랑해야 하지만, 미워하지 않고 사랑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세요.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세요. 하나님은 그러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 권한이 있으세요. 정의로운 심판자시고 율법을 만드신 모든 것이 그 아래에 있는, 그러면서 정의롭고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성도도 죄를 범하는 행악하는 자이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미워하실까요? 아, 웃음을 참을 수가 없어요. 안 미워하세요. 안 미워하세요. 아유, 진짜 답이 50대 50으로 나뉠 법한 막 그런 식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못했어요. 안 미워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는 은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지막 날까지 작더라도 죄는 범할 거예요. 완전 성화가 안 되죠, 아직은. 그런데 그 행악자인 우리를 안 미워하십니다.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laughs> 완전히 사랑하세요. 한순간도 빠짐없이 계속 사랑하세요. 전혀 안 미워하세요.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할 수 있을까요? 많이 해왔습니다. 해왔어요. 아, 부모님들 자녀를 사랑하시죠? <laughs> 진짜 많이 해보셨죠? 예, 자녀가 얼마나 부모한테 잘못하는 게 많아요. 말 진짜, 진짜 저 막내 양치 한 번 시키려면 25분 동안 <laughs> 양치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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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해라. 야, 그거 불순종이야. <laughs> 그래도 사랑하죠. 아이들이 범하는 죄 자체는 미워하지만 아이들은 계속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부모들만 겪었을까요? 자녀분들 부모님 다 사랑하시죠. 그쵸? 막 눈물로 사랑하시죠. 그쵸? 근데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잘못한 거 있죠. 사람은 다 잘못하죠, 서로에게. 그런데 주여, 부모님께서 범한 그 죄는 우리가 싫어하지만 부모님은 사랑하잖아요. 다 해본 거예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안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람은 사랑하는 걸 우리가 다 해봤어요. 그 대상만 넓히면 돼요. 이미 은혜를 맛본 사람들답게 대상을 조금씩 넓히는 거예요. 친구가 죄를 범해도 죄만 미워하고 걔는 사랑하고, 그리고 원수까지 점점 점점 우리가 진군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다윗은 자신도 죄인인 걸 알았어요. 여기 다른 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원수에 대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자기도 자기의 선행이나 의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아니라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나아가서 예배드리겠습니다 라고 아뢰었어요. 예, 우리 다 똑같아요. 우리 다 죄인이고 다윗도 죄인이고 우리도 죄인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 독생자를 십자가에 넣어주신 사랑 받아서 나아가는 거예요. 은혜라고도 할 수 있죠. 엄청난 은혜. 그런데 이 사랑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만 그 사랑의 아버지 앞에서도 우리는 그 경외함을 계속 품고 있어야 합니다. 그 죄인을 용서하신 아버지, 심지어 우리가 죄가 전혀 짓기 전에 에덴에서의 아담과 같은 상태였을지라도 그 한없이 피조물과 분리되어 무한한 거룩으로 높으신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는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하죠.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그리고 다윗이 진짜 오늘 우리 아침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정말 많이 사모했던 분 같아요. 더 더 영광을 배우리라. 천국에서 배우리라. 왜냐하면 이때 성전 안 지어졌었어요. 지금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하잖아요. 성전 없었어요, 다윗 시대. 근데 바라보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언젠가 솔로몬을 통해서 세워주실 성전, 나아가서는 저 천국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나아가서 찬양드릴 그 뭔가 영광된 모습들을 이 사람은 사모하면서 막 배웁기를 갈망하고 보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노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바로 다음 절 8절 말씀도 자신에게 의지할 게 전혀 없는 게 나오죠. 처음에 7절에서 주의 풍성한 사랑을 의지했고 이제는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의는 없사오니, 예? 누더기 같은 우리 의가 아니라 주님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개척하고 판단하고 한 그런 길이 아니라 그거 위태롭고 위험하죠. 죄악되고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풍성한 사랑, 주의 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그때 우리가 생명이 있고 행복합니다. 평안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때 뒤에 보면 이 죄악에 치달아 있는 이 불신 이웃들, 하나님을 반역한 자들에게 그야말로 복음이 됩니다. 이 다윗이 여기서 만약에 이 말을 안 했고 아니면 실족해서 내 의를 자랑하고 내가 얼마나 선한 일을 했는지 자랑했으면 이 행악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용기를 전혀 못 얻었을 거예요. 근데 다윗은 정직한 성도로서 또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나는 잘한 게 아니라 죄인이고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었고 풍성한 사랑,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받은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받는 그 사람이다. 난 아무것도 아니다. 죄인 중에 괴수다. 그런 고백을 함으로써 이제 이웃들이 돌아올 길도 열리는 거거든요. 복음 선포가 시작되는 거예요. 9절 10절 말씀은 우리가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살펴봐야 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분들은 신실한 성도분들 가운데 이 구절을 난해 구절로 여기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 다윗이 어떤 사람들의 잘한 것을 좀 이렇게 드러내주고 이것 좀 봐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막 탄원하고 중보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악을 <laughs> 너무 드러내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9절입니다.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막 죄를 드러내는 거예요. 죄를 아뢰고 있는 거예요, 상대방. 그리고 10절에서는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소서라고까지 지금 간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씀과 이 시편의 이 말씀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가, 상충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난해하다. 또 어떤 분들은 그 상충되는 부분에 초점을 맞췄다기보다 이 다윗의 태도가 너무 막 가혹하고 막 그런 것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서 뭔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있어요. 근데 먼저 한 가지를 우리가 주목해 봅시다. 이렇게 약간 좀 덜 선명하게 살펴보는 것이죠. 이 말씀을 읽고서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이 말씀 읽었다는 걸 전제할게요. 읽고서 아, 나도 원수를 진짜 미워하고 저주해야지, 망하기를 바라야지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지신 분 계신가요? 없어요.
왜 글로 안 기울어지는지는 제가 명철하게 자세하게 지금 설명할 재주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하시고 또 우리 마음에 깨닫게 하실 때 결국 그런 방식으로 깨닫게 하시지 않아요. 그런 말씀이 아닌 걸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냥 아는 거예요. 배워 아는 거예요. 막 설명을 잘 못할 정도의 지혜와 지식이라 할지라도 아무도 경건한 성도가 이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제 좀 더 우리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다윗은 일단 복수심을 품은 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 단서가 여기 확실하게 드러나요. 10절 마지막 부분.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 얘가 나한테 못되게 굴었어요 라고 한 게 아니에요. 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나를 배반했습니다. 나를 모욕했습니다 라고 안 해요. 하나님의 원수를 하나님이 징계하신 것에 아멘 아멘 한 거예요. 나한테 못되게 군 사람을 막 죽여주십시오 한 게 아니라 그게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의 원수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징계에 동의한 거예요. 마치 이 신명기 27장의 말씀이 생각나요. 15절로부터 17절만 제가 봉독할 텐데 훨씬 길게 이어져 있거든요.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결에 아멘하여 동의하듯이 하나님의 원수, 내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그것이 꼭 영원한 심판이 아닐지라도 이 땅에서 일단 징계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혹은 영원한 심판에 대한 아멘, 아멘 순종으로서 그렇게 한 측면이 있어요. 자신의 원수를 갚은 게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성경에서 가르쳐 주시는 참된 권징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권징 중에 제일 심각한 건 출교죠. 교회 밖으로 쫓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몸이 아니라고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쫓아내소서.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권징이거든요. 최후에 큰 죄를 범했을 때, 여러 번 권면했을 때 회개하지 않거든 쫓아내는 거예요. 교회 밖으로. 주님이 그것을 명하셨어요. 우리 아멘으로 하는 것이죠. 근데 출교를 어느 정도까지 표현하냐면 사도가 고린도전서 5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자를 막 음행하고 이런 자예요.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출교, 권징 이런 것들을 사탄에게 그를 내주었다라고 표현해요. 그 세상 주관자인 그 사탄에게 내준 바 되었다. 이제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다. 교회가 아니다. 쫓아낸 거예요. 세상으로, 사탄에게. 그래, 근데 그 이유가 그가 멸망했으면 좋겠어서가 아니라 사도가 그런 권징을 했던 것은 주 예수님의 날에 그가 구원받는 것을 돕기 위해서 계속 회개하지 않으니까 교회 밖으로 쫓아내고 출교함으로써 이런 설교의 은혜를 못하고 우리 교제의 은혜도 못 누리고 성찬도 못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은혜들에 단절되면서 주님의 영광에서 끊어져 나가는 것을 상당 부분 이 땅에서 미리 체험하면서 자신의 죄를 깜짝 놀라 깨닫고 두려움 가운데 회개하고 구원받게 하려고 그 출교를 하는 거잖아요. 다윗도 그와 거의 비슷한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리라. 복음이에요. 그대로 가면 여러분 진짜 멸망이에요. 하나님께 진짜 멸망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오면, 저도 그렇습니다. 저 그 앞에 미리 다 깐 거예요. <laughs> 권징을 행한 거예요, 사랑으로. 저도요. 저 말고 다윗이요. <laughs> 저도요. 오직 저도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서 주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자입니다. 저도 의가 없어요. 주의 의. 저도 제 길을 개척할 수 없고 하나님께 닿을 길이 저에게 없어요. 길이신 메시아, 주의 길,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죄를 범했죠. 이대로 가면 쫓겨납니다. 사단의 손에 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주께로 피하면 이렇게 생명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 설교 본문이었던 로마서 5장 2절 말씀인가를 보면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것을 우리가 누리자 이렇게 말씀해요. 아멘. 근데 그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화평을 누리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우리가 우리 평안교회 여러분들도 전도하고 할 때에 하나님의 화평을 이제 받으러 나오라고 초청할 때가 많을 거예요. 아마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옛날에. 나오면 평안이 있고 좋은 사랑의 공동체도 있고 아이들도 함께 사랑으로 좋은 사람들끼리 잘 복음 안에서 육아할 수 있고 위로가 있고, 그쵸? 뭐 이민교회는 뭐 우리 교회 오면 다 야 너 취업하고 자리 잡는 거 정말 사랑으로 헌신적으로 도와주는 사람들 많아. 실제예요. 그쵸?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 누리는 게 성도의 전도의 말이나 무슨 현수막이나 교회 벽에 붙은 막 이런 글귀에 다 하나님의 평안을 얘기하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평안보다 앞서서 하나님과 죄인이 화평케 되는 것. 하나님과의 화평, 하나님의 화평이 아닌 하나님과의 화평이 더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이것을 말하지 않는 것은 사실 정말 작게라도 타협한 거예요. 우리가 듣기 싫어하잖아요. 하나님과 화평해야 돼. 안 그러면 너는 멸망할 영원한 사망의 형벌을 당할 죄인이야 라는 그것을 말하면 싫어하잖아요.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의 친구들. 그러니까 그 부분을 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게 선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화평을 우리가 받아 누리겠어요? 주께 피하는 게 먼저죠. 그렇죠? 주께 돌아오는 게 먼저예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게 먼저예요. 그 다음에 주께 피한 다음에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린 거예요. 하나님과 평안하게 된다면. 그래서 저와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 막 이제 교회 안에서 자발적으로 막 이것저것 하실 거 아니에요? 기관도 생기고 막 이렇게 되면 그럼 막 전도 문구도 써서 프린트물도 만들고 막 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타협하지 말고 나와서 예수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으라고 우리는 선포합시다. 네, 회개하라는 것이 예수님이 처음에 복음을 전할 때 회개하라부터 말씀하셨죠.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 오면 평안이 있어. 여기 오면 막 친구가 있어. 외롭지 않아. 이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그게 아니라 나와오십시오. 나와서 당신의 죄를 <laughs> 용서받고 구원받으십시오. 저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계신 거지만 저도 그거 처음에 하는데 어려운데 지금 교회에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저 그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회개하라고 저 얘기해요. 회개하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렇게 할 때 세상의 지혜로는, 우리의 지혜로는 전도가 안 이루어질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전도가 됩니다. 진짜 성도가 그렇게 들어와요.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내 원수를 내가 갚고 내 원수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 두렵고 떨림과 겸손으로 또 그 원수를 사랑하며 그 하나님의 정의로운 징계와 심판에 아멘하는, 순종되고 사랑하는 복된 아들, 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다윗이 얼마나 정직하고 사랑으로 겸손으로 이 행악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했는지 저희가 보았사옵나이다. 저희가 결코 저희의 선행이나 저희의 의나 저희의 지혜나 의지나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않고 이 행악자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이 평안과 이 말할 수 없는 은혜들을 누리니 당신도 주께 먼저 회개하고 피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라고 겸손히 전도하고 겸손히 권징하고 겸손히 권면하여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아들, 딸들 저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사랑으로 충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리옵나이다. 아멘.